안녕하세요, Homini입니다. 오늘은 초코파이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준비물은 일단은 천사점토를 준비를 하면 되고요. 그다음 빵 질감 내려면 황토 색깔이 필요해요. 황토 색깔은 황토 색깔하고 그냥 크림 색깔 내줘야 되니까 황토 색깔은 옐로우 오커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브라운 레드도 준비를 해서 목공풀도 같이 준비를 하면 되고요. 이쑤시개하고 섞을 것 섞을 것 준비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필요한 다듬어 줄 단면도라든지 밀대라든지 음표 스틱이라든지 그렇게 두께를 맞춰줄 거를 알아서 정하시면 되고요. 일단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천사점토를 적당한 양으로 뜯어서 염색을 시켜줄 거예요. 이거는 황토 색깔을 섞어줄게요. 이렇게 염색을 해주고요. 다음은 이제 밀대로 그리고 이게 찍어줄 게 필요한데, 찍어줄 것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그릇으로 했거든요. 그릇으로. 그릇이 아니다. 이거를 이렇게 해서 틀 찍어줘도 되는데 제가 지금 틀 찍을 게 없어요. 그래서 어, 할 만큼 해서 어, 살짝 눌러주면 됩니다. 살짝 눌러줘서 할게요. 저는 좀 더 크게 하려면 똑같은 크기로 맞춰줍니다.
이렇게 똑같은 크기로 맞춰주면 되고요. 이로 맞춰주고 똑같은 두께로 밀어줄게요. 이렇게 이쪽에서 이렇게 눌러줄게요. 요렇게 누르고 크기는 거의 비슷할 거예요, 아마. 크기 비슷하고 그 다음은 하얀 색깔 점토를 어, 양을 맞춰줍니다. 이거는 근데 좀 빨리 끝날 것 같아요. 일단 이거 맞게 조금 좀 누르고 크기도 대충 맞는 것 같으니까 이거 두 개 빼놓고 생크림을 해줍니다. 생크림도 이렇게 짜주면 되고요. 그다음, 그다음 목공풀을 준비를 할게요. 목공풀 제가 설명을 했는데 했나? 안 했나? 잘 기억이 안 나네요. 붙여줄 겁니다. 이렇게 하고 살짝 눌러줄게요. 그리고 옆으로 해서 음, 속은 거의 다 됐는데 이게 좀 생각보다 너무 높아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부터가 조금 중요한가? 지우개가 하나 필요할 수도 있어요. 지우개가 하나 필요하고 그리고 바늘이나 이쑤시개 있으면 됩니다. 바늘을 하나 준비를 하고요. 일단 목공풀을 넉넉히 일단 그 전에 짜줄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물감을 되게 듬뿍듬뿍 짜줄 거예요. 요즘 되게 기억력 나빠진 것 같아요. 근데 이 색이 아니거든요, 원래. 어떤 색이냐면 좀 되게 다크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건 너무 가나 초콜릿 그냥 녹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탁한 색을 추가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문제가 탁한 색이 없네요. 조금 더 섞어볼게요. 그러면 조금 더 진해지지 않을까 싶네요. 섞을 곳은 두 개 준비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확실히 조금 더 섞으니까 나아졌긴 나아졌는데 섞을 곳 한 장을 더 준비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옮겨 담아줄게요.
섞을 곳이 너무 더러워진 것, 섞을 것이 너무 더러워진 것 같아서 섞을 것도 바꿔줬고요. 이제 이 정도 꽂고 일단 여기 구멍만 안 뚫리게 하면 되는데 저는 벌써 구멍 뚫렸거든요. 그냥 저는 귀찮아서 이거를 빼고 할게요. 빼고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게 모양이 잘못하면 일그러질 수도 있거든요. 자, 이거는 필요 없는 것들은 이렇게 저는 <laughs> 섞을 곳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는 버렸고요. 저는 일단 저는 버리려고요. 네. 그리고 일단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는 좀 매끈매끈한 데다가 놔두면 되거든요. 지퍼백을 하나 준비를 해서 이렇게 했고요. 진짜 힘들게 일단 완성은 됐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후기는 당연히 올릴 거고요. 다음 영상에 또 할 때 되면 이거 완성 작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